우후, 베이비피.
응? 응? <laughs> 아빠 해봐.
출산 전 마지막 만찬. 하고 음, 맛있다. 방금 관장했어요. 관장. 참을 수 있을 것인가? 자궁 수축제? 들어갔어요, 방금. 자궁 수축제 들어가니까 어질어질 약간 몽롱해요. 약간이 아니고 많이 몽롱한 것 같은데? 배고프다. 좀 이따 만나자, 히트야. 방금 무통이 들어갔어요. 뭔가 다리에 벌써 감각이 없는 느낌? 촉진제 때문에 몽롱하고 또 자다가 애기 나올 것 같아.
내진. 내진이야, 뭐야, 내진이야, 뭐야. 이제, 이제 삼 센티미터. 한 시간 뒤에 다시 내진하기로 했어요. 콩닥콩닥. 자리는 히트. <laughs> 야. 다리의 감각이 하나도 없어요. Oh my god. 이상한 느낌. 뭔가 뭔가 수축이 되는 느낌이 있긴 한데 역시 무통. 무통분만이 최고예요. 진통도 못 느끼고.
미션 완료했습니다.
미션 완료했나요?
칠, 예, 지금 예약도 하고 왔고요. 짐은 지금 방금 환자가 나가서 짐을 못 올렸습니다.
짐? 도저히 안 되겠다. 너무 많아.
표정이 좀 빛이 밝기 조정 안 돼. 어, 좋지.
뭔가 배가 뭉치나 보다. 와, 엄청 딱딱하다. 만져볼래? 장난 아니야.
음, 너 나올 거니?
예쁘게 나오나요?
음, 그래서 지금 밝기 조정하고 있어.
괜찮다? 응.
뭐 하는겨?
에?
<laughs> 뭐 하는겨?
어. 거의 지금 이 모니터로 들어가기 직전이다, 지금 자기.
어쩔 수 있나.
응.
긴장되는데.
출산은 지금 애기 아빠가 하는 줄 알겠어. 잘생겼네. <laughs> 어, 벌써 열두 시네. 열두 시다 벌써.
음, 그러니까.
응.
아,
초긴장 상태.
당연하지.
자, 보자. 아. 왜 웃는데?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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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몰라서 준비하고 있다. 아이고.
애기 얼굴 안 보여.
아, 고생했어.
어, 못 찍었어?
안 늦었어. 고생했어, 사랑해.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어, 뭐야, 갈치조림인가?
응.
어, 맛있겠다. 이거로 왔어요.
이게 애기 여섯 명이네.
응? 세상에. 아, 싫어. 짜증났어. 어떡해.
아, 안 그래도 이런 거 싫어했었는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방으로 돌아가요. 이제 팩 하나 얼굴에 얹고 잘 겁니다. 잠이 너무 와가지고 자야겠어요. 어, 나가고 싶다 벌써. 오씨. 우. 그럼 이제 잘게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귀여워. 진짜 오빠랑 똑같이 생겼지?
음. 아이고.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인형 같다.
어, 진짜 귀엽다.
음.
정말 둘째는 사랑이야, 자기야.
그러니까.
진짜 얼떨떨했잖아, 그지?
어, 진짜 심하게 알더랐다. 솔직히 봐도 이쁜 건 맞는데.
맞아. 네.
뒤에 더블 침대가 있고 옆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소파도 있고 테이블, 냉장고, 전자레인지, 소독기, 텔레비전. 똥강아지 보고 싶다. <laughs> 아이고. <laughs> 아, 보고 싶다 우리 똥강아지.
내 귀여운 둥라가 아지 보고 싶어. 음, 자, 이건, 이건 또 뭘까? 뽀뽀가 있는 거.
정말 책 안 읽는데 여기서라도 좀 읽어보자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공주님, 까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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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들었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음, 어쩜 이렇게 오빠랑 똑같이 생겼을까? 아가가가가. <laughs> 족욕하러 왔어요.
압박 스타킹 하고 있으니까 확실히 발이 좀 덜 붓긴 하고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냐, 발이. 타서 그래, 타서. 우리 음속으로 파티하자.
좋아. 이렇게.
시작. 오빠 축하합니다.
오빠 축하합니다.
오빠 축하합니다.
오빠 된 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야옹이 오빠 된 거 축하합니다.
어, 맛있게 먹어보자.
빼줘.
어, 맛있게 먹어보자.
빼. 여기 구멍이 나왔어.
어, 공기 먹어도 괜찮아. 먹어보겠습니다.
먹어.
먹어보자.
요, 나는 요, 요 과자판을 좋아하거든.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끊었어 벌써.
자네도 축하하고 싶은가? 응? 아, 이뻐라.